라는 그룹으로 같이 활동을 하시는데 지금 또 다른 일터에서 만나게 되셨잖아요. 그래서 새로운 직장에서 만난, 새로운 일터에서 만난 서로의 모습이 좀 어떤지 얘기 좀 부탁드립니다.
새로운 직장에서 만난 서로의 모습. 생소했습니까?
형 표정 풀고 웃으면서.
전 얘 거의 볼 그 기회도 없어요. <laughs> 저는 MC 역할을 하는데 솔직히 해서 나를 왜 MC로 뽑았는지 잘 모르겠죠. 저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눈이 별로 안 좋아서 큐 카드 주면 <laughs> 잘 보이지도 못하고, 저의 역할은 사실은 이제 뭐 이 팀들이 저는 자동차를 엄청 좋아하니까는 이 팀들이 자동차 튜닝했을 때 뭐를 튜닝하러 갔는지 인터뷰도 하고 이렇게 지켜보고, 그리고 또 시청자 여러분들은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자동차 문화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. 이 자동차를 생각하면은 대중교통 뭐 A에서 B까지 가는 그런 걸만 뭐 연비가 얼마나 좋고, 그래서 모터스포츠나 자동차에 관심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이 이렇게 볼 때 이 튜닝이 뭔지, 자동차의 이 기능이 뭔지 이런 것들을 더 쉽게 알아듣게끔 설명하는 거지, 데니랑 많이 부닥치는 시간은 별로 없는 게, 데니는 진짜로 직접 매니저 역할도 하고, 또 아까 저 기자분이 물어보셨을 때 뭐 이랬잖아, 뭐 아 이거 그냥 뭐 연예인들만 집어넣어 갖고 사람들 보게 하려고 뭐 그런 면도 있겠죠. 왜냐면 모터스포츠가 널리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보면은 뭐 자동차 마력수나 이게 얼만큼 빨리 가나 시간 관심 없어요. 우리 와이프도 텔레비보다 그런 거 들어오면 채널 돌린다. 하지만 자기의 관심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뭔가 보다가 거기에 빠질 수도 있잖아요. 어린애들도 맨 처음에 당근 주면 안 먹어. 하지만 당근을 삶아갖고 조금 달짝지근해지면 거기다 초콜릿 뿌리면 먹잖아요. 요 분들이 이 달짝지근한 초콜릿이나 마찬가지로 생각하시고, 왜 이 수법을 썼나? 왜 연예인들 집어넣은 다음에 이렇게 했나? 그건 아니에요. 보시면 알 텐데 저도 맨 처음에 조금 고민을 했어. 이거 그런 프로그램 아닌가. 근데 한 3회 촬영하면서 느꼈어. 이거 재밌는데? 이제 조금 더 관심 끌어. 그러니까 봐보세요. 편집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재밌을 거예요. 그런데 그 질문.
네네네.
데니는 우리 공연 연습할 때 많이 보기 때문에 거기 촬영했을 때 거의 안 봐요.
조금 프롬프터로 바뀌었지만 그래도 시간이 막 delay 된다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재밌게 불만을 드러내신 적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준형 씨를 MC로 섭외한 이유가 좀 궁금합니다.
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준형 씨를
프롬프트를 읽지 못함에도 불구하고.
예예.
네.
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서 이만큼 차 좋아하고 튜닝과 자동차 문화에 대해서 널리 알리고 싶어하고 그런 분이 사실 생각보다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저희가 그런 면에서 박준형 씨가 거의 top tier라고 생각을 하고 뭐 다른 부분 뭐 멘트라던가 이런 부분은 또 다른 분들이 또 옆에서 도와주시면 되니까 박준형 씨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저희는 최대한 역할을 드리고
아우, 너무 좋게 말해줘서.
네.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편집 과정에서 한 절반은 비방용이라서 다 적어놨거든요. 근데
<laughs> 전 거의 말 안 해요.
네.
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박준형입니다. 그 다음부터 요것밖에 안 나올 거예요.
사실 준이 형이 맡은 역할은 거의 중계 부분에 있고 또 준이 형이 그 자동차 역사나 이런 것들에 굉장히 박식하시기 때문에 그 역할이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준이 형이 진행을 안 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네. 그럼요.
네.
네, 맞아요.
진행은 진표 형이 하기 때문에
진행은
네네네네.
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진표. 네.
네.
진행은 진표가 하고 캐스팅은 여기서 하고 저는 중간중간에 저 자동차가 왜 저렇지, 왜 저러고 마력수가 뭔지, 사람들은 마력수 그러면 말 뭔지 몰라요. 마력수가. 그럼 내가 말새끼가 한 5, 100개가 끄는 힘이다 뭐 이런 거를 일반인들이 알아들 수 있게 이렇게 설명해주고 그리고 또 가서 인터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역할이에요.
제가 봐도 준이 형은 자동차에 관해서 그 정보력은 세계에서 top tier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아, 예. 옆에서 엔진 소리 듣고도 바로 알아요.
툭 치면 나와요. 툭 치면 나오기 때문에.
엔진 소리 딱 들으면 아, 저건 튜닝 잘못했다라는 걸 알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 거 말고 거기에는 이제 다른 차들도 있으니까 저 무슨 소리야 저거 이상한데?
저번에 우리 그 뭐 말씀 못 드리겠지만 그 우리 차 중에 뭔가 문제가 있었던 차가 있는데 준이 지나가면서 소리만 듣고 거기 문제 있는 것 같아 바로 맞추더라고요.
네. 네. 아, 예, 예.
소리만 듣고.
근데 뭐 그런 건 방송에 안 나가겠지만 그냥 전 그런 걸 좋아해요. 그래서 뽑아줘서 고마워요. 뭐 출연료도 받고 뭔지 알지. 내가 좋아하는 자동차 옆에도 있고.
네네.
예.
네.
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많이 편집돼요.
예, 예.